시편 칠 편. 베냐민 사람 구스의 말에 관해 다윗이 여호와께 부른 비가. 오, 저의 하느님 여호와여, 제가 당신에게 도피했으니 저를 박해하는 모든 자에게서 저를 구원해 주시고 구출해 주십시오. 그러지 않으시면 그들이 사자처럼 저를 끌어가 갈기 갈기 찢을 것입니다. 그래도 저를 구해줄 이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오, 저의 하느님 여호와여, 만일 제가 잘못을 저질렀다면, 제가 불공정한 일을 했다면, 제게 선을 행하는 자에게 그릇된 일을 했거나 까닭 없이 제 적을 약탈했다면, 적이 저를 추격하여 덮치고 제 생명을 땅바닥에 짓밟아 제 영광이 먼지 속에 사라지게 하십시오. 오 여호와여, 분노하여 일어나십시오. 저의 적들의 격노에 맞서 일어서시고 저를 위해 깨어나시어 공의가 시행되도록 분부해 주십시오. 나라들이 당신을 둘러싸게 하시고 높은 곳에서 그들을 상대해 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민족들에게 선고를 내리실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제 의에 따라, 제 충절에 따라 저를 판단해 주십시오. 부디 악한 자의 악행을 끝내주시고 의로운 자를 굳게 세워주십시오. 당신은 마음과 가장 깊은 감정을 살피는 의로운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나의 방패, 마음이 올바른 이들의 구원자이시네. 하느님은 의로운 심판관, 하느님은 매일 심판을 선포하시네. 누구든 회개하지 않으면 자신의 칼날을 세우시고 활을 당겨 쏠 준비를 하시며 치사적인 무기를 준비하시고 불화살을 쏠 준비를 하시네. 악을 임신한 자를 보라. 그가 괴로움을 잉태하고 거짓을 낳는구나. 그가 함정을 파고 또 깊게 파지만 자기가 만든 함정에 자기가 빠지는구나. 그가 일으키는 괴로움이 자기 머리 위로 돌아가고 그의 폭력이 자기 정수리에 떨어지리라. 나는 여호와를 찬양하리라. 그분의 공의에 대해 가장 높으신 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여 노래하리라.